안녕하세요. 밍딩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나요? 진짜 오랜만이죠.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이렇게 길게 공백을 가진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생각들에 많이 사로잡혔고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북튜버 중에서 주먹 쥐고 일어서 라는 분이 계신데 멋진 목소리로 아름다운 책들을 많이 소개해 주십니다. 제가 응원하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커뮤니티에 북튜버로서의 고충을 털어놓은 글을 읽게 됐고 아주 많은 부분 공감을 했습니다. 그 어떤 일도 나쁜 것, 잘못된 것이라는 건 없는 걸 알기에 이 어두운 터널 속의 시간들조차 다 삶의 걸음들이 되어주리라 믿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윤미솔 씨의 초대라는 책이에요. 겉보기에는 옛날식 어떤 미술관에나 걸려있을 법한 그런 표지인데요. 별 기대 없이 읽었다가 충격과 나름의 깨달음과 그 감격을 느끼고 마지막 책장을 덮었던 책입니다. 모든 것은 아버지에 대한 사랑에 기초해서 시작되는 이야기고요. 사랑한 아버지가 죽고 난 뒤에 아버지의 영혼을 단 한 번만이라도 만나보고 싶다는 그 염원으로 시작된 유체이탈, 다른 세계로의 체험과 신과의 만남, 그로 인한 삶에 대한 총체적인 깨달음. 제가 2017년 9월 달에 읽었던 책이네요. 여러분에게 꼭 한번 소개해드리자고 결심했던 책 중에 하나입니다. 내용의 흐름을 막지 않는 선에서 축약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초대 윤미솔. 아버지를 사랑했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아니, 정직하게 말해서는 저는 아버지 이외에 그 누구도 진정으로 사랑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토록 확신하는 이유는 저는 아버지를 있는 그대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돈도 못 벌고 가만히만 있으면 먹고 살 만큼은 될 텐데 자꾸만 사업을 벌이고 했을 때도 아버지를 원망한 적이 없었어요.
아버지를 여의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고통이 더 생생해지기만 하고 그때부터 명상을 하면서 관련 서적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최면 테이프도 구하게 되었고 유체이탈까지 시도했습니다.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전생이라는 게 있다는 걸 믿어본 적도 없고 그저 약간의 호기심과 궁금증 정도 가졌을 뿐, 그래도 누가 만약 저와 같은 경험을 가졌다고 예전에 제게 말했다면 저는 분명 믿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도 헛것을 보고 그것이 진실이라고 굳게 믿는 거겠지 하고요. 그런데 제가 너무나 간절히 바랬기 때문일까요? 수십 년의 수행을 통해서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인 줄 알았던 전생체험, 유체이탈 같은 일들을 겪게 되었어요. 저는 워낙에 귀신은 본 적도 없고 가위에 눌려본 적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비단 전뿐 아니라 내가 모르는 신비한 세계, 전생이나 환생 같은 단지 볼 수 없고 알 수 없다고 해서 그 세계가 없는 것은 아니었는데 왜 제가 무작정 부정만 했는지 지금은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믿게 되었지요. 역시 사람은 자신이 경험한 만큼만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지옥 같은 순간들을 거치고 여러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저는 제 자신을 그리고 엄마를 용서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의 현생은 거기까지 예정되어 있었다는 사실과 그 죽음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으니까요. 죽음 자체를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은 엄마를 조금씩 다르게 바라보고 있어요. 유체이탈을 경험한 이후로 생겨난 변화 중 하나지요. 엄마를 아버지만큼 사랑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고요. 완전히 용서했다는 말도 썩 자신이 없네요. 완전한 용서란 완전한 이해를 뜻하거든요. 하지만 적어도 예전보다는 더 이해하고 더 연민을 느끼고 또 훨씬 더 사랑한답니다. 그리고 애간장 끊어지게 통곡하던 그때에도 딱 하나 감사한 게 있었어요. 그렇게 애통하게 아버지를 보내야 했지만 애초에 아버지를 가져본 적도 없는 사람에 비하면 행복한 거라고요. 세상 모든 고아들에 비하면 아버지와 수십 년 시간을 보낸 저는 그들에게 너무 미안할 만큼 축복받은 사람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사랑할 가족이 있다는 것, 그래서 그의 죽음이 이토록 애통하다는 걸 부러워할 사람들도 이 세상에는 많다는 걸.
지금 이 고통이 멈출 수 있도록 너를 아버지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나도록 30여 년 전으로 되돌려주겠다고 신이 제안한다면 기꺼이 이 지옥 같은 고통 쪽을 택하리라는 걸. 혹시 사랑하는 이를 잃고 힘겨워하시는 분이 있다면 님은 그분을 영영 잃어버린 게 아니라고, 모든 영혼은 사랑하는 사람과는 결코 영원히 이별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힘든 인생 훌륭히 끝마치고 다시 돌아가면 분명 그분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걸 장담드려요. 제가 경험했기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는 아버지와 영영 헤어진 게 아니라는 걸 알기에 그 지옥 같은 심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지요. 유체이탈을 통해 알게 된 것들을 이야기하려 하면서도 해도 좋은 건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너무 고통스러웠기에 혹시라도 저와 같은 분이 계시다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용기를 내봅니다. 신이란 어떤 존재인가? 깨달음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왜 사는지, 또 어디로 가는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아는 게 깨달음이라면 좀 황당하긴 하지만 저 아무래도 조금은 깨달은 것 같아요. 오늘은 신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전생이든 현생이든 우리들의 생을 신의 섭리와 떼어놓고선 바르게 생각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일부 사람들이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신의 존재를 너무 왜곡해 놓은 바람에 우리가 전생에 대해 잘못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극단적인 예로 전생에 자식이 원수였기 때문에 그 부모를 잡아먹었다느니, 혹은 아이가 먼저 부모 곁을 떠나도 그 아이가 실은 전생의 원수였기 때문에 그 부모 맘을 아프게 하느라 태어났다 갔다느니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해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많이 졌길래 라는 생각이나 이번 생에 선행 좀 많이 해서 다음 생에는 아름다운 여자로 태어나 잘 먹고 잘 살아보자 하거나 하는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는 거고요. 또한 유복한 집안에 태어나 평탄하게 살아가는 친구를 보면 쟤는 전생에 무슨 선업을 그리 많이 쌓았기에 저렇게 복을 받을까? 하고 남들의 전생까지 잘못 해석하게 되지요. 신이 어떤 존재인지 제대로 감을 잡지 못하면 계속 그렇게 틀린 생각을 하며 잘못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모든 깨달음의 출발은 신을 바로 아는 데에서 시작된다고 저는 감히 단언할 수 있어요.
영혼을 인정하는 사람들에게 신의 존재는 언제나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지요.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힌두교, 무교 등은 전혀 다른 신관을 제시해서 저를 무지 혼란스럽게 했고요. 도대체 신은 하나인지 여럿인지, 경배의 대상인지 아니면 나 스스로도 신이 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제 오랜 혼란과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준 게 바로 깨달음, 즉 신과의 만남이었어요. 정확하게 말해 신의 일부분과 대면한 거죠. 신은 한 장소, 일정 시간 안에서 전체를 다 만날 수 있을 만큼 작고 유한한 존재가 아니거든요. 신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답은 간단해요. 무한한 절대 사랑이에요. 너무 싱거웠나요? 진리는 언제나 맥빠지는 소리더라고요. 부모라면 자식에 대한 사랑을 생각하시고 자식이 없는 분이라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사랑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거기다 자신이 아는 가장 큰 숫자를 곱해 보세요. 이것의 제곱의 제곱의 제곱, 제곱이 신이에요. 이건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답이에요. 알파와 오메가고요. 여기서 벗어난 소리들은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자, 신이 여기 있어요. 전지전능한 존재예요. 그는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죠. 게다가 모든 곳에도 있답니다. 그런데 왜 경배나 그를 위한 성전, 그를 위한 세력이 필요하죠? 스스로 부족함이 없는 자가 뭐가 아쉬워 인간들의 떠받들림을 원하고 싫고 좋고를 구분하겠어요. 인간을 사랑한다면서 왜 인간 스스로의 영적 발전을 막고 이거는 해라 저거는 하지 말아라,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하라는 대로만 하면 천국 보내준다. 그런데 기회는 한 번, 네게 주어지는 것은 단 한 번의 인생이다. 여기서 패스 못하면 널 기다리는 건 이글거리는 지옥의 유황불이다. 그러겠냐고요. 게다가 그 출발이나 평등한가요? 누구는 명문가의 애정 넘치는 부모 밑에서 태어나고 누구는 한랭가의 사생아로 태어나 범죄와 알코올, 마약에 노출된 채 어린 시절을 보내요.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셨나요? 전 그랬는데.
신은 사랑 그 자체예요. 거대한 사랑의 빛덩어리라 보시면 돼요. 그가 어느 날 그 빛을 사방으로 분산시키는 걸 상상해 보세요. 마치 빅뱅이 일어나듯 무수한 빛들이 그로부터 떨어져 나와요. 그 입자 중 하나가 새끼를 치고 쳐서 바로 우리 개개인이 된 거죠. 우리는 신의 일부, 신의 자식들이에요. 자, 그럼 부모라면 자식에게 무엇을 바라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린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한 사람의 어엿한 성인으로 훌륭하게 자라는 걸 바라시겠죠? 자신을 닮거나 아니 자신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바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들의 부모는, 즉 신은 전지전능한 절대 선이에요. 그렇다면 그는 무엇을 바랄까요? 전지전능한 무한한 사랑덩어리, 즉 신의 상태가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렇게 되기까지 신은 우리에게 몇 번의 기회를 허락하실까요? 기독교나 이슬람에서 말하는 대로 한 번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이 참다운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까지 몇 번의 기회를 허락하실 거예요? 답은 아시다시피 그렇게 성장할 때까지겠죠? 하물며 인간의 사랑이 이럴진데 신이 어떻게 딱 한 번만의 기회만 줘요. 사랑하는 자기 자식들에게. 따라서 환생설은 설이 아니라 확고불변한 사실인 거예요. 신을 잘 모르니까 만난 적도 없고 만나서는 안 된다고, 아니 아예 만날 수도 없다고 생각하니까 단 한 번의 생이 주어진다는 말이 나오는 거죠. 영원히 존재하는 시작도 끝도 없는 분이 그분의 자식, 즉 인간들에게 고작 100년 안팎의 기회를 딱 한 번 제공하고 그걸로 땡일 것 같나요? 그리고 아직 명품도 사고 싶고 남들 앞에서 뻐기고도 싶고 김태희 질투하는 마음도 있고 진정으로 너와 내가 하나라는 마음으로가 아니라 좋은 일하면 복받는다니까 대충 불우이웃돕기 정도 하면서 사는 사람들을 자신의 이름을 매주 부르고 머리 좀 조아렸다고 해서 천국에 갖다 놓을 것 같으세요?
만에 하나 갖다 놓는다고 해도 그 사람에게 천국은 천국일 수가 없어요. 쇼핑도 못하고 나이트도 못 가고 자기보다 못생긴 애들도 없어서 무슨 낙으로 사나요? 그 누구도 죄인이라고 해서 머리채 질질 끌려 지옥으로 가지도 않고요. 또 세상 누구도 타력에 의해 천국으로 끌어올려지지도 않아요. 자기가 지옥도 만들고 자기가 스스로 자신의 영혼을 천국에 맞는 상태까지 수없는 윤회를통해 끌어올리는 거예요. 자신의 영혼을 천국에 맞는 상태까지 수없는 윤회를통해 끌어올리는 거예요. 물론 기회는 무한정 제공되죠. 그러니 지금 생에서 좀 비참하다고 해서 기죽을 거 하나도 없어요. 남보다 좀 낫다고 해서 교만할 이유도 없고요. 연쇄살인범이 반성은커녕 해죽이죽 웃는 모습을 보고 동물 같아서 소름 끼쳤던 적이 있어요. 하지만 그와 나는 한 가지에서 났고 또 같은 곳으로 가게 돼요. 그라는 개체와 나라는 개체의 구별조차 없는 상태, 신과의 합의를 향해 함께 가는 거죠. 내가 앞섰다는 교만은 시간이란 개념이 환상에 불과하다는 걸 깨달았을 때 여지없이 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신을 만난 다음부터 저는 연쇄살인범도 기꺼이 사랑할 수 있게 되었지요. 위선이 아니라 진심으로요. 위선으로 선행을 아무리 해봤자 천국은 기다리지 않아요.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속여요. 심판보다 더 무서운 건 바로 자기 자신에 의한 엄혹한 평가인걸요. 이해하기 쉽게 히틀러를 예를 들어 볼게요. 이 사람 때문에 600만의 유태인이 학살되었지요. 그런데 히틀러도 분명 신에게서 떨어져 나온 존재이기 때문에 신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신에게서 비롯되지 않은 인간이 있다는 걸 상상할 수 있으세요? 악마의 자식도 있느니 하고 초점 흐리지 말고 한번 속는 셈 치고 따라와 보세요. 악마는 실제 존재하지도 않지만 있다고 해도 지가 무슨 재주로 영혼을 만들어내요? 안 그래요? 그가 영혼으로 돌아왔을 때는 당연히 신과 마찬가지로 사랑으로 가득 찬 순수한 영혼의 상태가 돼요. 그리고 자기가 저질렀던 엄청난 일들을 돌아보게 되죠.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 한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진 수녀님 한 분이 고아자매가 사는 집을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도움을 주었다고 해요. 그런데 성당에 복잡한 문제가 생겨 한동안 그곳을 둘러보지 못했어요. 그 사이에 언니는 자살하고 동생은 어찌할 바를 몰라 그 시신을 그대로 방치한 채 굶고 있었다고 해요. 수녀님의 마음이 어떻게 되겠어요? 한순간에 지옥이 되지요. 비록 그 아이들을 내버려 두었다고는 하나 그분의 본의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심한 자책으로 자기 자신을 벌주고 싶은 마음이 들 거예요. 그 아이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런데 수녀님은 육신에 갇혀있기 때문에 기껏해야 금식을 하는 정도로밖에 자신을 벌줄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영혼은 마음만 먹으면 지옥을 만들어낼 수도 있답니다. 유체이탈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영혼이 어디까지 위대할 수 있는지 직접 체험하게 돼요. 이러니 잠깐 육체를 벗어난 상태가 아닌 순수한 영혼들은 생각의 힘으로 별별 걸 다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더군요. 그래서 히틀러는 그 600만 희생자들의 고통, 그리고 그 희생자들을 잃은 가족, 친지, 연인들의 심적 고통까지 똑같이 하나하나 다 느끼게 되는 거고요. 누가 느끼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누가 수녀님더러 밥 먹지 말라고 안 하잖아요. 수녀님 스스로가 그러시는 거지. 이러니 히틀러는 영원한 지옥불 속에서 고통받는 거죠. 겁이라는 개념도 멀미날 판인데 몇백만 겁을 그러고 있어봐요. 그게 바로 우리들 머리로는 영원이 되는 거죠. 그럼 히틀러에게는 희망이 없냐고요? 아니요. 있어요. 신은 모든 영혼들이 다 그와 같은 상태로 끌어올려질 때까지 무한히 기다리세요. 근데 몇백만 겁이 너무 길지 않느냐고요? 아니요. 시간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개념일 뿐 실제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을 이해하고 나니 그 어떤 죄인도 회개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말의 의미가 확 다르게 와닿더라고요. 설명이 미흡했지만 요점만 정리하자면 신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사랑 그 자체이며 영혼을 가진 모든 존재는 신의 상태를 향해 나아간다가 되겠네요.
네, 그렇게 윤미솔 씨는 너무 사랑했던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하고 죽은 아버지를, 그 죽은 영혼을 만나는 그 방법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모색을 합니다. 구도자, 그러니까 무당이나 점쟁이를 만나보거나 신비가들을 만나보거나 요가, 티베트 사원, 스님이 운영하는 명상센터 등 조금의 희망이라도 주는 곳은 다 찾아다닙니다. 그러던 중에 명상의 대가라고 하는 유명한 선사를 알게 됐고 그 스님을 만나서 명상도 배우고 그맘때쯤부터 전생퇴행과 유체이탈을 시작하게 됩니다. 밤이면 최면 유도 테이프를 듣고 유체이탈을 시도했어요. 명상이 그래도 미치지 않게 잡아줬다고 합니다. 전생 테이프는 듣기만 하면 잠들기 일쑤고 유체이탈은 다 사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안 돼서 나중에는 진짜 미쳐서 날뛰는 사람처럼 신에게 욕을 퍼붓고 저주를 퍼붓고 악다구니를 쓰면서 닥치는 대로 집어 던지고 그렇게 제 분에 못 이겨서 잠깐 정신까지 잃어버립니다. 이때 이 간절한 노력들이 정말 간절하면 이루어지고 길이 열리고 뜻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 영적 세계를 계속 탐구하면서 다른 차원들을 보게 되고 신이라는 존재와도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이 총체적인 인생이라는 이 삶이라는 것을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이 윤미솔 씨의 표현처럼 깨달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유체이탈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전 전혀 관심도 없고 몰랐을 때 이 책을 읽었는데 신과 나눈 이야기를 읽고 나서 이 책을 읽으니까 진짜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스폰지처럼 금방 스며들더라고요. 이 책에는 아주 정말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흥미로운 거는 평생 놀고 먹게 해주세요 라는 이런 기도도 원칙에 맞게 하면 이루어진다는 그런 특급 비밀도 들어있습니다. 과연 어떤 방법이길래? 제가 아직 그렇게까지 간절하지는 않아서 그런지 저는 아직 시도는 안 해봤는데 시도해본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오늘의 초대는 여기까지. 또 기회 되면 다음 이야기도 읽어드릴게요. 항상 화목하고 건강하세요.